안녕하세요. 카드 단말기 설치 전문업체 카드플러스입니다. 오늘은 KIS 이사이공 카드 단말기와 토스프론트를 연동한 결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받으셔서 그냥 여기 바로 꽂아도 결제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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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다 가능하네.
네, 두 개 다 가능한 겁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금액 누르고 입력을 누르고 할부가 필요하면은 이 개월, 삼 개월 이런 식으로, 없으면은 또 입력하시고 <clears throat> 여기서 사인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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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적인 현물 카드로 결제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영수증이 필요하시면은 일 번, 필요 없으면은 안 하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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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는 고객님 거, 요거는 사장님께서 보관하시는 거. 그리고 취소 여기 들어가면은 직전 취소, 신용 취소 요런 게 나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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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금 전에 끊었는 거는 직전으로 네, 나가셔가지고 금액, 날짜, 승인번호 확인하시고 진행할 거면은 여기서 사인하시고
직전 취소. 음, 날짜 일 번. 이 번. 어, 음, 네, 네. 음, 네, 음, 네,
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용도가 어떻게 되냐면은 방금 저희가 테스트했는데 요즘에 페이 결제가 많아져서 뭐 카카오페이, 뭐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기타 등등 요즘 이제 바코드나 이런 큐알로
음, 네, 예, 예. 음, 음,
결제하는 것이 좀 있습니다.
음, 네,
이런 식으로 손님이 큐알이나 바코드를 띄워주시면은 사장님께서는 오 번 간편결제 누르시고 여기 통합 간편결제 승인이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그냥 입력 버튼 누르시면은 바코드를 읽히거나 바코드 번호 입력 기술 나오고 이런 카메라 이제 화면, 화면이 나옵니다.
입력 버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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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입력해 주시면은 그때 결제하실 금액 누르고 입력 누르고 하면은 결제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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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취소할 일이 있으시면은 똑같이 들어가시면 여기 취소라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예. 통합 간편결제 취소.
네, 들어가셔서 뭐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또 이렇게 나와 있고, 다른 거는 또 기타로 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네, 네, 예.
하시면 똑같이 나옵니다.
음, 아,
그래서 여기 승인번호, 영수증에 승인번호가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결제했던 날짜, 그리고 결제했던 금액,
음, 네, 네. 그, 네,
영수증이 필요하면은
음, 음,
보통 취소는 이제
오케이.
그리고 <clears throat> 삼성페이랑 애플페이가 또 핸드폰으로 결제하는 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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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승인 버튼을 누르시면, 음, 승인 버튼을 누르고 여기 신용이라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어, 전화 와서. 네,
요거를 일 번 누르면은 금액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네, 네, 음,
금액을 입력하고 입력을 누르고 그러면은 여기 카드도 꽂으라고 하고 요 옆면에 보면은 삼성페이, 애플페이 지금 화면 모양 나오죠.
음, 음, 네, 예.
요 옆면에다가 대면은 서명하라고 나옵니다.
아, 네, 예.
사인하고
음,
기다려주시면 결제가 됩니다.
네.
취소도 동일하게 요 직전 취소 오만 천 원, 그 다음에 사인하고 <clears throat>
직전 취소, 음, 어, 어, 음, 음.
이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뭐 현금 영수증을 요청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여기 현금 버튼 누르시면은 소비자 소득공제, 사업자 지출증빙, 간이 영수증, 보통 요 세, 세 개 보면 되거든요.
네, 예, 예. 네, 네. 음, 음, 네, 예. 소비자, 예, 음, 사업자 번호, 번호,
소비자는 핸드폰 번호, 사업자는 사장님처럼 사업자 번호. 일 번 누르면은 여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네, 네, 예.
여기서 번호를 입력하셔도 되고 여기서 입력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또 되고, 어, 두 개 다 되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네, 네,
하면 금액 나옵니다.
음, 음,
또 입력을 하면은 영수증이 한 장 딱 나옵니다.
네. 소득 공제되고, 음,
소득공제 딱 되고, 그냥 간이 영수증, 그냥 일반 영수증 돌라면은 사 번 누르고 현금 판매 그리고 좋아요 누르고 누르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 영수증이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일반 영수증 사 번 누르면 일반 영수증, 현금 누르면 현금 영수증.
네. 현금 눌러서 소비자가 핸드폰 번호, 사업자가 사업자 번호, 간이 영수증이 일반 영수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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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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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간이 영수증, 일반 영수증. 예, 예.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사장님들 카드 단말기와 토스프론트 연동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감사합니다.